치워자. 아, 아 컨디션이 최악입니다. <coughs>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옷을 춥게 입고 다녔더니
누룽지 죽입니다. 맛있어요. 아니, 인천 주변에 밥집이 없어요. 이게 최선이야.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고 여기 낮이거든요? 근데 지금 밖에가 오 도, 사 도 정도까지 때려진대요. 핫걸처럼 놀고 싶지만 이렇게 정숙하게 가디건을 입었다. 너무 아쉬워버려. 겨울이 왔어요. 참한 걸스 룸. 안녕. 와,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뭐 있어요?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이게 맛있어?
음, 너무 부드러워. 실백 같아. 너무 매워. 짠.
맞아.
겨울이거든요.
맞아요.
음. 음.
다 뼈밖에 없어가지고 좀비 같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겨. 아, 살려줘. 아, 아, 숙취가 역대급. 진짜 레전드. 진짜 살기 위해 먹는 거예요, 살기 위해. 먹어야지. 먹고 힘을 내야지. 꽁꽁 먹고 놓으신 거야. 아, 선생님. 아유. 아, 밥이 두 개 나왔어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못 먹겠는 거예요. 어, 그래서 파워에이드하고 비락식혜. 아, 너무 맛있다, 비락식혜. 제로 칼로리.
이별 후 먹은 황태해장국을 또 시켰습니다.
아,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 당분간 술 안 마실 거예요. 진짜로. 진짜 진심.
사람이 이렇게 살면 안 돼. 아, 머리야.
음, 훌륭한 양식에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아하. 음, 갈비탕을 사러 갔는데. 안녕하세요. 저 그 갈비탕 포장이요.
죄송한데 저희 갈비탕이 매진됐습니다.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아, 뭐 먹어. 품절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황태장국 먹는 중. 음. 전 진짜 당분간 술 안 마시려고요. 내 몸을 너무 혹사시키는 기분이야. 음. 아, 음.
살려줘.
아. 꾸덕이의 최애 해장국은 뭔가요? 전 원래 냉면이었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좀 따뜻한 국물류가 좀 땡겨요. 음, <laughs> 열심히 살자! 그래서 일단 물을 끓이고 있고요. <coughs> 아, 아. <coughs> 살이 많이 빠졌어. 허리 라인이 장난이 아니죠. 지금 너무 이른 시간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두 개. 위에 계란을 넣어서 먹을 거예요. 아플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아, <coughs> 구더기들은 아프지 마요. 알겠죠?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 아, 눈물 콧물 계속 나네. 진짜 맛있겠다. 먹고 힘을 내겠습니다. 음, 엄마 김치 싸서. 진짜 김 진짜 너무 맛있다.
네, 제가 어제 비타민이 먹고 싶어서 편의점 가서 비타민을 달라고 했는데
담배를 주시는 거예요.
비타민 담배도 있나요?
<laughs> 신기했다.
응.
먹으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아. 역시 사람은 먹어야 돼. 밥 먹다가 또 울어달라고 하시는데 이제 눈물이 안 나요. 끓여 먹어야 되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넣어가지고 일단 너무 배고파서.
아, 밥 냄새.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 맛이 느껴져요.
네, 또 김치가 맛있거든요.
김치 냄새 너무 좋다. 매워. 아프니까 갈비탕. 아, 좋다.
음, 엄청 그. 어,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신기한 게 음식 먹을 때는 코가 뻥 뚫려요. 왜 이런 거지?
전 이렇게 깔끔하게 발골한 걸 좋아해요. 역시 아플 땐 잘 먹어야 돼. 바로 괜찮아지는 것 같아. 맛있다. 모레 마카오로 떠나거든요. 그래서 더 잘 먹어야 돼. 가서 잘 안 먹을 것 같은 느낌? 정신없어서. 배불러. 못 먹겠다. 잘 먹었습니다. 네. 음.